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알 수 없고 그 누구도 말해주지 않았던 세상과 인생의 문제를 풀어보는 다구해티비입니다. 오늘은 요즘 많이 유행하고 있는 최면과 전생과 무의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이 강의를 듣는다면 여러분은 최면과 전생과 무의식에 대한 모든 비밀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요즘 티비나 유튜브를 보면 사람들이 전생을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들으면서 과연 진실인지 긴가민가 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들의 말이 진실이며 전생은 존재하는 것일까요? 어떻게 해서 최면에 걸린 사람들은 자신이 전혀 상상도 하지 못했던 전생 이야기를 줄줄 하게 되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생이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과거의 기억을 가지고 있던 영혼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영혼의 존재에 대해서 현대인들은 유물론적인 과학교육을 받았기에 부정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동물과 같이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배운 과학법칙과 어긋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배운 과학법칙상 모든 것은 원인이 있으면 반드시 그 결과를 남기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펑 하고 사라지는 경우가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살아있을 때 세상의 주인이 되고 온 우주를 좌지우지하던 무한한 능력을 지녔던 인간의 마음이 죽음과 동시에 아무 결과도 없이 펑 하고 사라진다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은 일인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육체보다 더 큰 역할을 하는 것이 마음입니다. 따라서 육체가 그 죄를 남기듯이 살아있을 때 세상을 변화시키는 수많은 역할을 한 인간의 마음도 반드시 그 결과를 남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게 되면 자신이 살아온 모든 삶의 결실을 영혼 속에 담아 그 영혼의 결과에 따라서 평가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자신의 열매로 자신의 삶을 평가받는 것이 모든 생명체의 공통된 법칙이며 성자들의 공통된 가르침인 것입니다. 다행히 이곳에서는 전생현상을 일반적으로 접하고 있는 최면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영혼의 존재에 대해서 크게 의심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럼 영혼의 사실적인 모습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사람이 죽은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죽게 되면 자신의 영혼이 자신의 몸 위로 떠올라 자신의 죽은 시신과 친척들이 옆에서 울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제서야 사람들은 비로소 자신이 피상적인 지식에 의해 생명의 진실을 거부하고 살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자신의 오만했던 지식에 대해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사람이 죽는 과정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사람이 죽음에 앞서서 영혼이 몸 밖으로 빠져나오려고 하면 일시적으로 숨이 막히는 것 같은 고통을 겪게 되지만 곧 아주 편안함과 쾌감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죽기 전에 각종 질병과 노쇠 현상으로 마음이 육체에 매여서 매우 고통스러웠는데 이제 그 영혼이 육체에서 벗어나게 되니까 그동안 자신의 영혼을 잡고 있었던 몸의 부담과 고통에서 완전히 벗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육체가 가진 온갖 고통에 시달리던 마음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니 얼마나 편안하고 즐겁겠습니까? 그래서 한동안 의식은 끝없는 평안함과 희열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이런 시간은 잠시고 곧 다시 자신의 본래 의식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이때 보통 큰 욕망과 집착과 한이 없는 일반인의 경우에는 마치 여름날 소낙비가 내리듯이 깊은 잠이 쏟아지면서 다시는 깨지 않는 영원한 잠에 빠지게 됩니다. 자기를 완전히 지우고 새로운 자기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큰 욕망과 집착과 한이 있어서 그것을 지울 수가 없는 사람은 자기 의식을 단단히 잡고 있기 때문에 잠이 들지 못하고 계속 깨어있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살던 집이나 주변 환경이나 알고 지내던 사람이 계속 보이고 느껴지게 됩니다. 자기의 영혼이 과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 과거의 기억 속에 머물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을 바로 한에 빠졌다, 유혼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면이나 심령 현상을 통해 나타나는 전생 이야기는 바로 이와 같이 떠도는 영혼들이 과거에 자신이 겪었던 한과 욕망과 집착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한과 욕망과 집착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것을 놓지 못하고 계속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영혼이 잠들지 못하고 계속 과거의 자기를 잡고 있으면 그 영혼은 과거에 계속 머물기 때문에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날 수가 없습니다. 마치 백합구근이 썩기 싫어서 계속 과거와 같은 생생한 구근 상태에 머물러 있기를 고수하면 새싹이 날 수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한 알의 밀알이 썩어야만 새로운 생명으로 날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백합구근이 자기를 죽이기 싫어 과거의 구근 상태에 계속 머물게 되면 머지않아 결국 곪아 문드러져 이 세상에서 자신의 후손도 남기지 못하고 영원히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은 열매 상태로 머물게 되면 살아있는 생명체로서 계속 미세하게나마 생명활동을 해야 하게 되는데, 그 과정 속에서 열매 속에 한정된 자신의 진기를 모두 소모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씨앗이 마찬가지지만 씨앗 상태로 오래 보관하게 되면 마치 기름을 짠 들깨처럼 자신의 모든 생명력을 잃고 그것을 땅에 심어도 싹이 잘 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을 떠돌아다니는 모든 유혼의 벗어날 수 없는 비극인 것입니다. 유혼이 된다는 것은 바로 이렇게 자기를 우주에서 영원하게 소멸시키는 불행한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로부터 죽은 영혼은 모든 것을 잊고 저 세상으로 떠나야 한다는 말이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잠든 영혼은 어떻게 되느냐? 잠든 영혼들은 다시는 깨어나지 않은 깊은 잠에 빠지면서 과거의 모든 기억을 잃고 완전한 한 생을 끝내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육체의 죽음이 진정한 죽음이 아니라 자신이 갖고 있는 과거의 기억이 완전히 사라져야만 한 사람의 생이 완전히 끝나는 것이며 이것이 완전한 죽음인 것입니다. 이렇게 깊은 잠에 빠져 모든 것을 잊는 과정 속에 바로 그 유명한 반야가 있습니다. 반야를 대표하는 말이 바로 색즉시공 공즉시색이지요. 모든 존재하는 것이 사라지고 사라진 무로부터 모든 것이 다시 나타난다는 말입니다. 영혼은 기운에 의식이 붙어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완벽하게 짜여진 생명의 질서에 의해 영혼이 반야를 거치게 되면 그 의식이 사라지면서 생명의 씨앗을 담은 영혼의 기운만 담아 새로운 생명의 씨앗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씨앗이 부모라는 바탕을 만나게 되면 그 바탕에 다시 뿌리를 내리고 새로운 인간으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과거의 기억을 가진 의식은 사라지지만 과거의 삶의 결실인 성질과 성격은 그 기운에 담아 다시 새로운 생명체로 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열대지방에 살았던 과일 씨앗을 한국에 심으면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과거와 똑같은 모습은 아니지만 그 고유의 모습과 향기와 맛의 성질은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처럼 반야는 모든 의식이 사라지는 차원이기 때문에 보고 듣고 느끼고 생각하는 의식을 가지고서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살아있는 사람은 반야 속으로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거 역사를 살펴보면 그 속에 들어가서 실체를 밝힌 분이 한 분 있는데 그분이 바로 반야심경을 설명하신 석가모니 부처님입니다. 그분이 의식을 가지고 의식이 존재하지 않는 반야 속으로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그분의 의식이 모든 업과 티끌이 사라진 순수 의식이었기 때문에 무와 같아서 모든 것이 사라진 반야 속으로 들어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반야의 경지는 완전한 깨달음을 얻어 해탈을 이룬 자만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반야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반야의 실상을 전혀 경험하지 못하고 자신의 생각으로 이야기를 만들어서 하는 것입니다. 이 반야의 차원은 과거의 모든 것이 사라지는 차원이기 때문에 의식조차 사라지게 됩니다. 따라서 의식이 사라지니 반야심경에 나온 것처럼 오온이 공하고 안이비 설신의 눈, 코, 귀, 입의 감각조차 사라지는 것이며 생각도 사라지고 존재도 사라지고 삶과 죽음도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의식이 사라지지만 진기마저 사라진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로부터 다시 모든 것이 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색이 곧 공이 되고 공으로부터 또다시 모든 것이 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생명의 원리에 따라서 영혼이 반야의 차원을 거치고 나오면 과거의 모든 기억을 지우고 나오기 때문에 새로 태어난 생명체들은 과거의 기억이 없으며 오직 과거에 지어놓은 근본과 성격과 성질을 가지고 환경에 맞춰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는 망각의 강인 레테라는 강을 지난다고 은유적으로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모든 인류는 사람이 다시 태어나는 과정에서 영혼이 전생의 기억을 잊어버리고 태어난다는 생명의 원리를 직감적으로 깨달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새로 태어나는 생명체들은 반야를 지나오면서 과거의 모든 기억을 지우고 나왔는데 어떻게 최면에서 전생을 기억하고 이야기를 할까요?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최면에 들어서 자신의 전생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거짓일 수밖에 없는데 그 속에는 어떤 비밀이 있을까요? 여기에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 자기의 무의식 속에 있는 기억이 최면술사의 유도에 의해서 자유연상에 의해 새로운 기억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마치 꿈을 꿀 때 과거의 기억을 중심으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전생의 기억을 잊지 못하고 떠돌고 있는 영체가 자신 속에 들어와 자신이 갖고 있었던 과거의 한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전번 강의에서 오늘날과 같이 한이 많고 욕망이 많은 세상에서는 이 세상에 떠돌아다니는 영체들이 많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과거의 기억을 잊지 못해 반야에 들 수 없기 때문에 세상을 떠돌아다니는 유혼 신세가 되고 그 과정에서 환경의 영향을 받아 엄청난 지옥의 고통에 시달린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든 사람의 몸이라는 보호막을 얻어 편히 지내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광범위한 영적 감염이 이루어져 요즘 정신질환을 앓는 사람이 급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면 상태에서 전생을 이야기하는 것은 자신의 전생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세상을 헤매는 영체들이 자신의 피맺힌 한과 원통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전생 이야기가 비참하고 처절한 것입니다. 이것을 자신의 전생으로 오해하고 고통스러워하는 사람이 많은데 이것이 최면의 부작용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정신적으로 그런 일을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는 사람이 최면을 통해서 그런 긴 전생 이야기를 줄줄 하게 됐을까요? 여기에도 두 가지 요인이 있을 수가 있는데, 하나는 어떤 우연한 인연으로 자신 속에 이미 그러한 영체가 들어와 있는 경우입니다. 그것이 자신의 기운에 의해 억눌려 있는 상황이었는데 최면으로 무의식 상태에 깊이 들어가면서 그렇게 숨겨져 있던 미약한 영체가 활성화되어 자신의 한맺힌 과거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요즘 최면술사들 중에 신을 받아 영매가 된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사람들이 최면을 거는 상황에서 상대가 의식을 놓아버린 순간을 이용하여 영을 집어넣는 것입니다. 이것이 쉽게 가능한 이유는 최면을 통해 자기 의식이라는 방어막이 풀어져 버렸기 때문에 최면술사의 유도에 따라서 외부 의식이 몸속으로 쉽게 들어올 수가 있는 것이며, 어떤 경우에는 악수나 신체적인 접촉을 통해서 최면술사가 직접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의 특징은 아찔한 느낌이 오면서 순간적으로 다른 의식이 들어와 자기 의식을 덮어버리고 자신의 몸을 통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대표적인 영적 최면 사례로 자동 글쓰기 최면이나 자기 의지와는 달리 몸이 움직이는 최면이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 의지에 따라서 자신의 몸을 움직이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자기 의지가 원하지 않는데 연필이 자동적으로 움직여 이상한 글씨를 쓴다거나, 자신의 몸을 움직이려고 하지 않는데 저절로 몸이 움직이거나 움직이려고 하는데 몸이 움직여지지 않는 것은 자기 의지와 달리 작용하는 다른 의식의 작용이 아니고서는 달리 설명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나의 의지가 아니기 때문이며, 나의 의지가 아니라면 그것은 당연히 다른 의식체의 의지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최면을 보면은 매우 흥미있게 보이지만 한번 자신 속에 그러한 영체가 들어오면 그것은 마치 물에 물감을 탄 것과 같아서 떼어내기가 매우 어렵고 평생을 자기 자신의 정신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매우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최면술사가 자신의 유명세를 위해서 이처럼 상대를 영적으로 오염시키는 위험한 영적 최면을 하고 있으니 이런 사람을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영적 최면을 하는 사람들은 가만히 살펴보면 과거에 어떤 외부로부터 기운을 받거나 접신한 사람으로서 하는 행동이 무당과 같은 영적 활동을 많이 하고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최면 상태에 들어서서 과거의 기억을 떠올려 자신의 정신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자신이 소망하는 것을 내면에 되새김으로써 원하는 것을 이루게 한다는 최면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신적인 문제를 치료하기 위해서 최면 상담을 많이 하는데, 최면 상담을 많이 하게 되면 과거에 자신의 삶 속에 있었던 트라우마나 영적인 문제가 원인인 경우가 많고 그 문제를 밝히고 풀어줌으로써 치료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과연 그것이 진실인지, 만약 그것이 진실이라면 얼마만한 효과가 있을까요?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인간 정신에 대해 알아야 되겠습니다. 인간의 정신은 의식과 무의식으로 되어 있는데 의식이 중심이며 무의식은 의식을 만들어주는 재료와 같은 것입니다. 삶 속에서 자신이 경험한 일들 중에서 자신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은 의식 속에 남기고 나머지 것은 모두 무의식 속에 모아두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의식이 자신의 정신 중에서 가장 핵심 엑기스인 것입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모든 것은 스치고 부딪힘을 통해서 변화가 생기고 진화가 일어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간의 정신 또한 삶의 체험을 통해서 변화가 생기고 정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삶을 통한 많은 정신적인 체험을 통해서 탁한 무의식의 기운으로부터 맑은 의식의 진기로 기운의 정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즉 나의 정신 중에서 가장 맑은 기운은 의식 속에 쌓이고 혼탁한 기운들은 무의식 속에 남아 나의 정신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식이 맑고 강한 자는 과거의 기억과 감정과 본능에 얽매이지 않고 사실과 이치에 따라서 자신의 삶을 이끌어가지만, 의식이 흐리고 약한 자는 감정과 본능과 같은 무의식인 충동을 제대로 통제할 수가 없어 불행한 운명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식이 가장 중요하며 의식의 힘이 강해야만 그 정신력이 강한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정신분석학자나 최면술사들은 의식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의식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무의식 속에 잠재된 기억을 되살리고 새로운 자각을 집어넣음으로써 정신적인 문제를 풀고 자신의 운명을 고쳐나갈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자신의 기억 저 너머로 사라진 무의식을 최면으로 조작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것은 마치 꿈을 꾸는 것과 같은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무의식은 의식과 같은 강한 정신의 힘을 갖지 못하고 흐리고 약한 정신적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무의식의 힘은 자기 의식을 깨어서 바로 판단하고 의지를 내는 의식의 힘과는 천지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꿈에 자신이 소망하는 것을 이루어 매우 기분이 좋았지만 깨어나면 아무 소양이 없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무의식적인 자각이 현실적인 효과를 보다 강하게 이루기 위해서는 그 무의식적인 자각을 의식 속으로 끌어올려야 하며 사실을 바로 파악하여 그에 맞는 원인을 지어야 합니다. 원인을 짓지 않고 생각만으로 모든 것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 실패하는 자들의 전형적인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최면 전성시대라 모든 것을 최면을 통하여 이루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돈을 버는 것도 최면으로 하고 성공하는 것도 최면으로 하고 행복한 것도 최면으로 하고 이성을 사귀는 것도 최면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끌어당김의 법칙에 의해 내가 돈을 부정하는 감정을 버리고 내가 돈을 잘 버는 능력이 있으며 부자라는 마음가짐을 가지면 저절로 돈이 들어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허무맹랑한 소리가 사람의 허황됨을 키우고 현실성을 떨어뜨려 현실에 제대로 적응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부자라고 선언한들 길을 모르고 돈을 찾으면 오히려 자신을 망치는 결과를 맞게 됩니다. 다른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무조건 욕망을 찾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욕망은 소망에 기초해야 하며 사실과 방법을 알고 행할 때 비로소 자신과 세상에 도움이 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무의식의 한계를 모르고 생각만으로 쉽게 문제를 풀고자 한다면 현실과 꿈을 혼동하게 되고 자신의 정상적인 사고체계를 무너뜨려 현실의 삶을 망가뜨릴 위험성이 커지는 것입니다. 인간의 진정한 힘은 진기와 깨우침으로 이루어진 자신의 의식입니다. 깨달은 자가 강한 원력을 가지고 세상을 움직이며 의통으로 병을 구하는 것은 바로 그 의식의 힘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의식이 밝아지면 진기가 커지고 진기가 커지면 원력이 나오게 됩니다.
인간과 높은 차원의 신이 창조력을 발휘하는 것도 바로 이 의식 속에 진기가 있어서 원력을 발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깨어있는 의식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최면은 꿈과 같은 무의식에 의지하기 때문에 이런 마음의 힘을 강하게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는 별 효과를 거두지 못하지만 과거 불행한 기억으로 인한 트라우마를 해결하는 데는 조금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과거 아버지로부터 받은 강한 폭력으로부터 트라우마가 생겨 직장 상사들과 쉽게 대화가 안되고 사회생활에 지장이 있는 경우에 최면으로 아버지로부터 충격을 받았던 순간을 떠올리고 아버지가 자신에게 매를 들었던 심정을 이해하게 되면 내면 속에 맺혀있던 트라우마가 풀리면서 대인관계에서 좀 더 너그러워지고 자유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은 최면에서 깨어나 다시 그 문제를 의식 속에 되새김함으로써 더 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떤 영적 존재가 들어와 자신의 몸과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최면술사의 유도에 따라서 그 억울함을 풀어주기도 하고 귀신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쫓아내기도 하는데, 이때 최면에 의한 무의식적인 조작은 꿈과 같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꿈에서 무엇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현실 속에 실제 작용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큰 효과를 거두기가 힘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 현실 속에 작용하는 영에 의한 문제를 치료하는 데는 최면에 의한 조작으로서는 효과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몸에 들어와 몸을 아프게 하는 유혼이 최면으로 어떻게 한다고 스스로 나가거나 하는 일이 드물기 때문입니다. 물론 들어온 영체가 순해서 최면술사의 말을 듣고 순순히 마음을 풀고 나가면 아주 운이 좋은 케이스지요. 그러나 이것은 매우 드문 일이고 실제 현실 속에서 영적 존재가 작용하는 질병에 있어서는 최면 치료가 별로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단지 치료한다는 명목으로 최면술사에게 의존하게 되고 돈만 들고 기약 없는 시간이 계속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원인을 모른 채 엉뚱한 치료를 계속하는 정신병 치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상담치료라는 명목하에서 병이 호전될 때까지 계속 만나서 치료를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 부담은 환자가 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최근에는 최면술사와 무당이 결합해서 영적 치료를 하는 경우가 나타나고 있는데, 이것은 바로 최면치료의 그러한 한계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러한 영체의 사실적인 특성 때문에 요새는 자아초월 최면이라고 해서 이런 영적 현상을 최면의 정식 한 분야로서 인정하고 이를 정신의학 분야에 활용하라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대 정신병 분야에서 영적 현상이 공공연하게 인정되고 있으니 이러한 영적 현상을 미신이라고 부정하거나 도외시하지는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그런 현상에 빠지라는 말이 아니라 그런 현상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고 조심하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오늘은 최면 전생의 진실과 죽음과 영혼의 문제, 그리고 최면 치료를 통한 치료 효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최면 시리즈 이 탄으로 최면이 어떤 원리에 의해 이루어지고 있는지, 최면의 근본 바탕이 되고 있는 무의식은 의식과 어떤 관계에 있는지, 최면과 명상과 깨달음은 어떤 관계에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으니 많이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